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보게 되는데, 이번에는 특별히 큐티 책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매일 같은 본문으로 같은 내용으로, 또 그렇지만 각자의 다른 묵상 내용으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우리 큐티 교재 여백에 빽빽하게 뭔가 기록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어, 적자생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좀 뭐 우스갯소리이긴 하지만 적는 사람이 생존한다라는 그런 의미인데요. 물론 다른 의미를 갖고 있는 뜻이지만 그렇게 재미있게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릿속으로만 생각해서 되지 않고 반드시 글로 어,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그 나와 부딪힌 그 말씀들을 꼭 기록하시면 나중에 이렇게 펼쳐보셔도 그때 감동이 되살아나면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아가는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여백에 꼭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스크린에 떠 있는 대로 어, 내가 하나님께 대해서 어떻게 나아가야 될 것인가, 위로 향하는 화살표, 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가, 아래로 향하는 화살표, 옆으로 향하는 화살표는 내가 어떻게 삶 속에 이 말씀을 적용할 수 있을 것인가, 실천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내용들을 한번 적어보시고, 양쪽으로 되어 있는 화살표는 나눔입니다. 적용입니다. 그 가족들과 부부가 함께 말씀을 적용한 내용에 대해서 성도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내용이고요. 물음표는 질문입니다. 꼭 모든 말씀 읽으실 때 질문이 있어야 됩니다. 왜 이럴까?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이 내용은 무엇일까? 잘 모르는 부분은 책을 보셔도 좋고, 아니면 장로님들이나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또 같이 또 해결하는 은혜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순서를 따라서 꼭 그 책의 여백에다가 깨끗하게 쓰지 마세요. 큐티책은 막 낙서도 하시고 글도 적으시고 빡빡하게 적어서 그렇게 훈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 둘째 주간.